Hi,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로제 떡볶이 먹방 닭강정 세트 먹어보자. 세팅을 해보자. 보자 보자. 먹어보자. 아! 네, 맛있게 먹을게요. 짜짜라짜자자.
떡볶이랑 이거 먹으면 맛있어.
이게 뭐야?
탄산.
탄산? 있는 줄 알았으면 콜라 시키지 말걸.
콜라는 다음에 먹으면 되겠다.
앙. 짜라라라라라라라. 맛있겠다. 먹을 때 제일 행복해. 이것 봐, 너무 맛있겠지? <laughs> 얘를 남으면 또 먹어야 되기 때문에 깨끗하게 덜어 먹을게요. 쌉밥 두비두비두비두밥 두바리 두비두비두비두비두비두밥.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고마워.
이뻐.
이렇게 하고 오늘의 수저 떡을 딱 두 개 이렇게 집어가지고 나는 정말 솔직히 말하면 살을 뺀다기보다는 이 붓기를 관리하는 거지. 중국 당면 같은 경우는 젓가락으로 먹어줘야 돼요. 아, 그만 먹는 건 나 식사시로밖에 안 받아. 아, 그만 먹는 건 나 식사시로밖에 안 받아. 나 식사시로밖에 안 받아. 쏘지마! 쏘지마! 하지마! 우리 좋았잖아! 왜 그래? 아, 우리 좋았잖아! 우리 방금까지! 아니, 오빠, 오늘 우리 사이 좋았잖아. 왜 그래? 중국 당면이 쫀득쫀득해. 오빠, 이렇게 복스럽게 잘 먹는 게 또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얘 또 떡볶이를 맛있게 먹는 방법. 떡을 하나 올리고 두 개 올리고 세 개 싹 올린 다음에 이 위에다가 여기 베이컨이 있거든요. 베이컨 톡 올린 다음에 단무지, 아, 단무지는 따로 먹자. 아, 요렇게 세 개 딱.
이쯤에서 강정. 맛집이야. 입에 쉬는 타임을 주면 안 돼. 춤추인가요? 엄마 얼굴 다 나와. 그렇게 지나가면. 아니, <laughs> 엄마. 강화를 붙여보자. 뭐야! 닉네임 뭐야? 강화장이 나띠? 뭐야? 뭐야, 뭐야? 열심히 해볼게요. 혹시 이거는 그냥 제물로 쓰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가볼게요. 자, 기분 좋게. 자, 그냥 툭 눌러주고. 당연히 터지지. 이게 붙으면은 이거는 사고예요. 이렇게 2복 하나 가지고 6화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좀 터져주고 느낌 올 때 오케이. 1복에 2복 마지막이 요걸로 한번 가보자. 여기서 터지면 무조건 붙는다. 여기서 터지면 무조건 붙는다. 풀칸이잖아. 터져! 그렇지. 왔다 이거. 왔다 이거. 느낌 왔다. 느낌 왔다 이거. 6까지는 할만해. 심지어 풀칸이잖아. 이건 할만해. 이거 하고 금카 해가지고 두 개 붓붓해서 딱 붙이고 야무지게 마무리하면 되겠다. 자, 카드 한 번 튕기고 한 번 더. 두 번 튕기고 한 번 더 튕겨. 오케이. 그리고 지동원 고개 끄덕이면 누른다. 지동원 준비됐어? 이때 한 번 뒤로 가요. 240억? 이 정도는 쉽게 붙이지. 느낌 한 번 더 보고. 기동원이 고개 끄덕이는 타이밍을 한 번 더 기다려. 한 번 더 고개를 끄덕이면 지금이야. 가자! 지동원! 왔다! 예! 나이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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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아, 감사합니다. 잠시만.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터트릴 건데 이거 풀칸으로 터트릴 이유가 없잖아. 이거 그냥 부스터 안 채우고 터트리면 되잖아. 굳이 풀칸을 터트릴 이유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했네. 그냥 대충 해가지고, 대충은 아니지만 8카로 가는 그거지만 풀칸 안 하고 그냥 한두 칸 해가지고 해도 되잖아. 이거 조금 비싼 거 하나만 쓸게요. 4억짜리 이거 허정무님 하나 해야 돼요. 이거 약간 행운의 상징이어가지고. 그리고 한 명 더. 황지수 있으면 붙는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 돼. 그 말이 안 되는 걸 제가 해보겠습니다. 말이 돼요. 왜 금카가 안 붙을 거라고 생각하지? 금카? 충분히 붙을 수 있어.
갑니다. 자, 후아 오빠! 입 벌려, 입 벌려. 기대 안 해도 일단 입은 벌려봐. 내가 집어 넣어줄게. 간다. 벌려. 금카 들어간다. 오늘 이 한 방을 위해 모두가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간다. 제발. 입 벌려! 금카 들어간다! 가자! 벨레트! 아! 와! 와! 미쳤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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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이뻐 미친! 우와, 미쳤다, 이파티 감사합니다.